바쁜 현대인을 위해 빠르게 진행합니다. 5위입니다. sunplanet SP-06 거치대는 360도 회전과 듀얼 접이식 기능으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튼튼한 내구성 덕분에 안정적으로 태블릿을 지탱하며 특히 필기와 영상 시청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사용이 간편하고 미끄럼 방지 기능까지 겸비해 더욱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닥터리빙 침대 핸드폰 태블릿 거치대는 설치가 간편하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각도로 조절이 가능해 편안하게 영상 시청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삶의 질을 높이는 훌륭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홈플래닛 140cm 자바라 스탠드 거치대는 편안하게 태블릿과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어요. 유연한 각도 조절과 튼튼한 고정력으로 다양한 위치에서 최적의 시청 환경을 제공합니다. 설치도 간편해 만족스럽습니다. 2위입니다. 홈플래닛 140cm 자바라 스탠드 거치대는 편안한 사용감과 안정적인 고정력으로 스마트폰과 태블릿을 편리하게 거치할 수 있어 정말 추천합니다. 다양한 사용 환경을 고려한 제품이네요. 1위입니다. 홈플래닛 탁상용 태블릿 PC 스탠드는 튼튼하고 디자인이 세련되어 다양한 각도로 조절 가능합니다. 안정적이고 간편한 사용이 가능해 태블릿 거치대가 필요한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